농피증은 세균성 피부염인데요. 농피증의 가장 흔한 증상은 피부에 생기는 구진과 농포입니다. 말이 조금 어려운데 집에서 보실 때 구진의 경우에는 모기에 물린 것 같은 자국 또는 익지 않은 여드름이라고 저희는 표현합니다. 농포는 익은 여드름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진에서 보이는 구진과 농포를 다들 한 번쯤은 보셨죠? 구진과 농포는 시간이 지나 회복하면서 딱지를 형성하거나 각질, 탈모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저도 지금 여드름이 생겨서 고민이 많은데 사실 이렇게 손을 대지 못하게끔 패치를 붙이거나 세정을 하면서 손을 대지 않게끔 계속 하잖아요. 하지만 강아지들은 이런 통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 부위가 가려워서 다시 긁게 된다면 또다시 피부염이 재발이 되고 다른 부위에도 피부병이 생기곤 합니다. 농피증이 세균성 피부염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주 원인이 되는 세균은 포도상구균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 포도상구균은